저는 금주 낭독을 맡은 김은경 권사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십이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백십구 편 오십칠 절에서 육십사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분깃이시니 나는 주의 말씀을 지키리라 하였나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간구하였사오니 주의 말씀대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내 행위를 생각하고 주의 증거들을 향하여 내 발길을 돌이켰사오며 주의 계명들을 지키기에 신속히 하고 지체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악인들의 줄이 내게 두루 얽혔을지라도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주의 의로운 규례들로 말미암아 밤중에 일어나 주께 감사하리이다. 나는 주를 경외하는 모든 자들과 주의 법도들을 지키는 자들의 친구라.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땅에 충만하였사오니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 아멘. 친구가 부르는 노래. 고통은 사람의 삶에 흔적을 남깁니다. 마음만이 아니라 몸에도 힘들었던 시간의 흔적이 남습니다. 이는 개인에게만이 아니라 사회 전체적으로도 다를 것이 없습니다. 이 고통의 파괴력은 누군가와 만나고 소통하는 것만으로도 누그러뜨릴 수 있는데, 안타깝게도 우리 사회에는 그렇지 않는, 그러지 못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시인 역시 고립감에 시달립니다. 악인들의 줄이 그를 올가맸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이 강력하고도 세련된 헬라 문화를 받아들이고 그 문화가 약속하는 행복과 번영을 추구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신앙은 점점 희미해집니다. 그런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려는 사람에게 악인의 줄이 올가미처럼 조여옵니다. 시편 백십구 편이 말하는 악인들은 특별히 사악하고 폭력적인 집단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의 율법을 저버린 세상을 뜻합니다. 그런 세상의 흐름을 따르지 않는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려는 사람에게 세상의 줄이 두루 얽혀듭니다. 아픕니다. 외롭습니다. 고통과 고립 속에서 보내는 시간은 몸에도 영향을 끼칩니다.
그냥 내버려 두면 몸까지 망가질 것입니다. 내가 내 행위를 생각하고 주의 증거들을 향하여 내 발길을 돌이켰사오며 세상을 향해 어지럽게 떠돌던 시선을 거두어 내 행위를 가만히 성찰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말씀, 주님의 증거를 더 깊이 바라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잔잔한 울림으로 다가오는 구절이 있습니다. 나는 주를 경외하는 모든 자들과 주의 법도들을 지키는 자들의 친구라. 시인은 문득 혼자가 아님을 깨닫습니다. 나처럼, 아니 나보다 힘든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려고 애쓰며 기꺼이 어려움을 감수하는 사람들을 본 것입니다. 나는 그들의 친구라는 깨달음이 시인의 내면으로 따뜻하게 번져갑니다. 오늘의 시편은 우리의 친구가 부르는 노래입니다. 또한 우리를 친구로 세우는 노래입니다. 곳곳에 흩어진 나의 친구들을 하나로 연결해주는 노래입니다. 그 든든함으로 우리는 힘찬 합창이 되어 울려 퍼집니다. 주님, 주님의 인자하심이 온 땅에 가득합니다. 나의 친구는 누구입니까? 나는 그에게 친구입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주의 말씀을 소망과 위로로 삼게 하옵소서. 고통 속에서도 말씀을 따라 사는 이들의 친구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지키는 친구들의 노래를 들으며 그 노래를 함께 부르며 걸어가는 순례의 여정을 걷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